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정당의 강윤입니다. 출시 초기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LED마스크, 이제는 안전성도 인정받고 핫한 뷰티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하지만 막상 LED 마스크를 구매하려고 보면 가격부터 성능까지 너무 다양해서 어느 하나를 고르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일반인은 절대 모르는 LED 마스크 구매할 때 꿀팁들을 최대한 쉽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LED 마스크는 값비싼 피부과 대신 집에서도 간편하게 피부를 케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한때 논란이 있었던 것도 과대 광고에 대한 논란이었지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니었죠. 최근 출시되는 기기들은 여러 임상실험을 거쳐 의료기기 허가까지 받고 있고요. 식약처에선 LED 마스크 안전기준까지 만들어 작은 불안감마저 해소된 상태입니다. 이 LED 마스크의 성능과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는 바로 LED 개수인데요. LED 개수가 많을수록 관리 범위도 넓어지고 성능도 좋아지기 때문이죠. 개수에 따라 보급형, 일반형, 고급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고급형 제품은 얼굴뿐만 아니라 목이랑 두피까지도 케어할 수 있지만 가격이 상당히 비싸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어떤 LED 광선을 사용하냐는 건데요. 광선은 크게 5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제품은 여기서 근적외선과 레드 광선을 사용합니다. 물론 모든 광선을 포함하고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그만큼 가격이 비싸지니까 본인의 피부 고민에 맞는 LED 광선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블루 라이트의 경우 오랜 기간 사용을 할 시 기미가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 사용하시기 전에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성능의 안전성을 위해 의료기기 제조업 인증서, 의료기기 제조 인증서와 같은 여러 인증이 완료된 제품을 선택하셔야 해요. 보통 보급형 20만원 이하의 제품들은 이런 인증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가적으로 빛 때문에 피부와 안구에 무리를 줄 수 있는 만큼 임상실험으로 안정성이 검증이 됐는지, 안구보호 장치가 있는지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LED 마스크는 자주 사용하게 되는 제품이다 보니 사용 편의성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무래도 무게가 무거우면 오래 착용하기 힘들 수밖에 없죠. 일반적으로 500g이 넘어가면 거기서 50g씩만 추가되어도 많이 무거워지는구나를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LED 마스크의 무게는 LED 개수나 제품 소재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고급형 제품일수록 무거울 수 있는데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하고요. 누워서 사용하시는 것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또한 충전 방식이 배터리 충전식인지 전원 연결식인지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간혹 20만원 이하 제품 중에는 전원을 연결해야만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보급형 제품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 점 꼭 확인하셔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 LED 마스크는 여러 부가 기능들이 있는데요. 보통 저렴한 제품들에는 이런 기능들이 하나도 없고 중급형 제품부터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가 기능이 추가될 때마다 10만원에서 20만원씩 비싸지니까 본인에게 꼭 필요한 기능만 확인하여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사용 시 주의사항들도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어떤 LED 마스크가 내게 필요한지 결정이 되셨다면 어떻게 해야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여기 한 달에 단돈 2,900원으로 LED 마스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월 렌탈료가 2만원이 넘는 LED 마스크를 제휴카드 할인만 받으면 월 2,900원에 사용할 수 있죠. 물론 구매했을 때 5년을 쓴다고 가정하면 총 구매 비용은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 저렴할 수 있지만 렌탈로 제품을 대여받아도 렌탈 기간 중에는 무상으로 AS 및 케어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더 이득이죠. 계약 기간만 끝나면 소유권도 이전받을 수 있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3년마다 사은품 받으면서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갈아타고 있고요. 하지만 사은품 많이 주고 정직한 렌탈 업체를 찾는 것이 힘들어서 망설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는 저희 1833-3504 아정당 렌탈로 전화 주시면 1년 365일 밤 10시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희 아정당 렌탈로 전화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